욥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그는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들며 그림자같이 지나가며 머물지 아니하거늘 이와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 보시나이까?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서 재판하시나이까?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에서 낼 수 있으리이까? 하나도 없나이다. 그의 날을 정하셨고 그의 날수도 주께 있으므로 그의 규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사온즉 그에게서 눈을 돌이켜 그가 품꾼같이 그의 날을 마칠 때까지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찍힐지라도 다시 움이 나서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 그 뿌리가 땅에서 늙고 줄기가 흙에서 죽을지라도 물기운에 움이 돋고 가지가 뻗어서 새로 심은 것과 같거니와 장정이라도 죽으면 소멸되나니 인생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느냐. 물이 바다에서 줄어들고 강물이 잦아서 마름같이 사람이 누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눈을 뜨지 못하며 잠을 깨지 못하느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이 인과응보나 상벌의 원리를 따라 세상을 판단하고 다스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예가 다양한 종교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착하면 복을 받고 악하면 벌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또한 단순히 하나님만 세상을 인과응보에 따라 다스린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리 스스로도 세상을 다스린다면 인과응보에 따라서 세상을 다스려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죠. 다시 말하면 악한 사람들은 벌을 받아야 마땅한 것이고 선한 사람은 복을 받아야 마땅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우리의 직장 생활이 그렇습니다. 철저하게 인과응보 또는 상벌의 원리를 따라서 운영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요. 열심히 일하고 또 능력을 많이 발휘한 사람은 급여도 많이 받고 승진도 하고 그러는 것입니다. 또 대충 일하거나 능력을 제대로 받지 못한 사람은 승진해서 제외되거나 급여가 깎이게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인과응보나 상벌의 원리는 사실 상당, 성경에서도 상당 부분 지지하고 있는 그런 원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잠언이 그렇게 설명하고 있죠. 잠언 삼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요. 잠언 십 장 삼 절 사 절 보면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삶의 영역을 전부 다 돌아보면 이렇게 인과응보나 또는 상벌의 원리로는 해석되지 않는 삶의 문제들이 또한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인간의 고난의 문제, 이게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욥기는 이 욥이라고 하는 한 사람을 통하여서 아무런 죄가 없는 욥이 큰 고난을 당하는 것을 보여주면서 인과응보의 원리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은 인간의 짧은 인생을 생각해 본다면 이 인과응보나 상벌의 원리가 과연 인간에게나 하나님에게 무슨 유익이 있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공-, 보고 왔던 것처럼 욥은 하루아침에 재산과 자녀와 자신의 몸이 만신창이가 되는 그런 아, 뭐 상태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정말 친구라도 기대했는데 친구조차도 이 인과응보의 원리에 따라서 네가 분명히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 것은 죄가 있어서 그렇게 되는 게 분명하다. 그러니까 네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이 회복시켜 줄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아, 그래서 욥의, 아, 욥은 친구들에게 위로를 받으려고 했지만 오히려 이런 친구들의 태도를 통하여서 친구들에게 더욱 상처를 받게 되죠. 그리고 아, 십이 장에 가면 욥은 이제 친구들에게 말합니다. 나도 너희가 아는 만큼은 알고 있다. 나도 너희가 생각하는 만큼 충분히 생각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친구들의 말에 대해서 이제 싫증을 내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가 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에게는 의문이 있죠. 아, 내가 이렇게 큰 죄를 진 것 같지는 않은데 내가 뭘 그렇게 큰 죄를 지었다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커다란 고난을 주시나? 아, 이렇게 큰, 큰 고난이라고 한다면 내가 뭔가 큰 죄를 지었다라고 봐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런 큰 잘못을 내가 행한 게 뭐가 있나? 라고 하는 의문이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이제 십삼 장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아, 친구들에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말하는 그 응, 인과 응보의 원리를 따라서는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답이 나오지 않는다. 그래서 이제 나는 하나님과 변론하겠다 라고 하는 태도로 바뀌어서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욥기를 가만히 살펴보면요, 욥과 친구들의 다른 점이 바로 거기에 있죠. 욥의 친구들은 욥에게 많은 이야기를 하지만 기도했다는 이야기가 한 군데도 나오지 않습니다. 반면에 욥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욥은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는 자신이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 그 허물과 죄를 알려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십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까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간구합니다. 이어서 욥은 하나님께 따져 묻습니다. 이런 내용이죠. 내가 이렇게 죄악을 에, 아, 그렇게 죄악에 빠져서 악독하게 벌을, 고난을 당해야 한다면 그 벌을 내가 받아야만 할 만한 그런 존재라는 것인데, 그렇게 내가 벌을 받아야 할 그런 대단한 존재입니까? 나에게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겠습니까? 이토록 나를 징벌하셔서 하나님에게 유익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인과응보의 원리 또는 상벌의 원리는 자신의 고통과 고난이 도저히 이해 안 되고 납득이 안 된다라고 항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의 이 구체적인 항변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신은 별로 보잘것없는 그런 인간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일 절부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자신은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은요, 별 볼 일 없는 그저 다른 많은 사람들과 같은 그런 연약한 인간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 가운데 태어난 인간, 그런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인생은 들의 꽃과 같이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존재인 것이죠. 낮에 그림자처럼 그냥 지나가 버리면 사라지고 마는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서 얘기하는데요. 삼 절의 구절을 제가 새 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새 번역 성경을 보면 삼 절이 이렇게 번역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렇게 미미한 것을 눈여겨 살펴보시겠다는 겁니까? 도, 더욱이 저와 같은 것을 심판대로 데리고 가셔서 심판하시겠다는 겁니까? 저처럼 별 볼 일 없고 또 죄악 가운데 태어난 사람을 굳이 심판 가운데, 심판대로 데려가셔서 저를 심판하시겠다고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은 눈여겨 살펴보면서 잘잘못을 따져야 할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 절에 이야기합니다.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에서 낼 수 있으리이까? 하나도 없나이다. 자기 자신은요, 아, 더러운 존재라는 것이죠. 날 때부터 더러운 존재, 연약하고 아, 추한 인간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걸레를 열심히 빨면 행주로 쓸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걸레는 행주로 절대 쓰지 않습니다. 예, 걸레는 그냥 걸레로 쓰지 아무리 깨끗하게 빨아도 행주로 쓰지 않습니다. 운동화를 열심히 빤다고 해서 그거를 음식 그릇으로 사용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예, 운동화는 그냥 운동화로 발을 어, 보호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이란 존재가 본디 미약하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굳이 인간에게서 죄를 찾아서 징벌하신다면 하나님의 징벌에서 피해갈 인간은 아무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인간 징벌을 해서 인간이 나아져 봐야 얼마나 선하게 바뀌겠습니까? 그런 의도로 따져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 절에서는 이렇게 항변합니다. 그의 날을 정하셨고 그의 달수도 주께 있으므로 그의 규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사온즉. 어차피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요, 아, 죄를 지어서 하나님이 그어 넣으신 선, 선을 넘으려고 한다고 애를 써다, 쓴다고 하더라도요, 결국은 어떤 존재입니까? 다 하나님 손바닥 안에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봐야 하나님이 선 그어놓은 그 하나님의 규례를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미약한 존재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품꾼이 낮에는 열심히 돈을 받고 수고하는 거니까 낮에는 열심히 돈 받고 고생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이제 일이 끝나면 어떻게 하나요? 자기 집에 가서 그래도 잠을 이 그 하루의 마지막 시간, 그 시간은 잠자리에서 편안히 쉬면서 아, 이렇게 쉬지 않습니까? 품꾼도 낮에는 고생하지만 밤에는 쉬는 것처럼 하나님이 이 인간이라고 하는 보잘것없는 존재에 낮에는 고생시키더라도 이제 이 죽을 때가 다가가는 이런 연약한 존재는 그냥 좀 내버려 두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봐야 하나님께 해를 끼치는 거 아무것도 없고 어지간히 뭐, 뭐 죄를 짓고 해봐야 다 결국은 하나님 손바닥 안에 있으니까 좀 쉬게 내버려 두십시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아니라 벌을 받는 인간이라면 이 하나님이 징벌을 통하여 인과응보를 통하여 얼마나 유익을 얻을 수 있을까요? 욥이 이렇게 극심한 고난을 죽어라고 받는다면 인간에게 과연 얼마나 유익할까요? 욥은 칠 절 이하에서 인생을 나무와 비교하고 있습니다. 나무는요, 칠 절, 팔 절, 구 절 보면 나무는요, 태풍이 불거나 또는 도끼가 찧어져서 나무가 잘려나가면 그루터기가 남습니다. 뿌리는 그래도 남겨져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비가 오고 그리고 물이 나고 물이 넘치고 그러면 이 그루터기에서라도 다시 움이 터서 싹이 나고 가지가 자라서 다시 처음 나무를 심었을 때처럼 그렇게 다시 살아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무는요, 죽은 것 같아도 다시 살아납니다. 하지만 인생이란 어떻습니까? 인생은요, 아무리 열심히 운동하고 훈련하고 그렇게 훈련을 잘 받아서 뭐 육체가 튼튼하고 근육질을 자랑하고 그래도요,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죽으면 끝입니다. 한번 관에 누우면 절대 다시 일어나는 일이 없습니다. 아무리 장정이라도 아무리 뭐 근육질이라고 하더라도 결국 한 번 죽으면 일어나지 못하는 그런 한 번뿐인 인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인생이 이 한 번뿐인 인생을 인과응보에 의하여 죄지었다고 열심히 고난만 받고 있다, 결국은 그렇게 고난당하다가 죽어버리면 그러면 그 인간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서에 보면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돼서 모든 것은 헛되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너무나도 짧고 미약한 존재이기에 모든 것이 헛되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마찬가지로 욥이 보기에도 인간이란 존재는 너무나도 연약해서 고난받고 그래가지고 뭐 좀 선하게 된다고 하더라도 별 유익이 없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이란 존재는 하나님이 엄격하게 대하시면 하나님의 심판에서 제외될 사람은 하나도 없고요. 그러니까 인간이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의 대상입니다. 어, 굳이 엄격하게 대해서 죄를 하나하나 끄집어내서 벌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데 방해될 존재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만큼 크신 분이고 인간은 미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달리 여호와 하나님께서는요, 인간을 향하여서 인과응보의 원리 또는 상벌의 원리를 따라서 잘못하면 벌 주고 잘하면 복 주고 그런 원리만 따라서 하나님을, 하나님이 사람을 통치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랬다면 인간은 이미 다 심판받아서 없어져 버려야 하는 게 당연했겠지요. 멸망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인과응보나 상벌의 원리가 아니라 오직 인자와 긍휼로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시기 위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를 보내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인간을 상벌의 원리, 인과응보의 원리를 따라서 운영하시고 통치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인자와 긍휼로 대해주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우리의 자녀와 또 우리의 이웃에 대하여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겠습니까? 인과응보나 상벌의 원리를 넘어서서 하나님의 통치 원리를 닮아가도록 애쓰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곧 사랑과 긍휼의 원리를 따라서 상대방을 바라보고 상대방을 안타까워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공감해 줄 줄 아는 하나님의 커다란 시선, 큰 시선을 따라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자녀나 아내나 남편에게 우리는 그러한 넉넉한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잘하고 못하고의 시선을 먼저 내려놓는 것이죠. 공부를 잘해서 못해서 이런 거 내려놓고요. 음식 솜씨가 좋으니 못하니 내려놓고요. 아침상을 차려주니 안 차려주니, 또는 돈을 잘 벌어주느니 못 벌어주니 이러한 이야기를 내려놓고요. 그 대신에 사랑과 긍휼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랑스러운 아내, 사랑스러운 남편으로 바라보고 복되고 복된 하나님의 선물로 자녀를 바라보며 이웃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의 복된 성도들로 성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런 시선을 갖는 것입니다. 세상의 좁은 생각과 세상의 좁은 시선에 머물러 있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넓은 생각과 하나님의 넉넉한 시선으로 사랑과 긍휼과 인자함으로 우리는 세상을 바라볼 때에 이 세상이 하나님의 복된 시선으로 보여져서 더욱 아름답고 복되게 보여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또 세상을 앞으로 나아갈 줄 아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그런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욥기, 욥의 이 곧, 아, 답답한 심정으로 하나님께 토로하는 이 기도의 내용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떤 시선으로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어떻게 통치하고 계신지 함께 나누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욥이 한탄하고 또 탄원하는 것처럼 인과응보의 원리를 따라서 죄를 하나하나 끄집어내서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인자와 긍휼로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우리를 향하여서 인과응보의 원리를 따라서 심판하지 않으시고 인자와 긍휼로 대해주시고 구원하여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에도 이렇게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따뜻하고 아름다운 시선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서로 사랑하며 인자와 긍휼을 베풀며 살아가는 우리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넓은 시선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